짠! <laughs> 오늘 저랑 함께 고생해주신 우리 제작진분들한테 엄마표 손맛 감동스러운 음식을 만들어서 대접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하겠습니다. 요리 끝!
맛있겠다.
네. 아유, 너무 감사하네요. 응? 나만 남겼구나. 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저와 함께 해주신 우리 제작진 분들이 제가 해준 음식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오늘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. 부평것들 시즌 3 그동안 사랑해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기까지 작은 거인 김국자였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안녕.